자, 국민 스트레칭 자세, 나비 자세라는 거예요. 나비 자세를 잘 하실 수 있어서 허리도 세워주고 무릎도 이렇게 땅으로 눌러줄 수가 있으면 참 여러 가지로 좋은 스트레칭이에요. 근데 현실은, 뻣뻣한 사람들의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되죠? 무릎이 땅에서 많이 떠오르고 허리 골반은 뒤로 주저앉으면서 이렇게 말린 자세, 그러면서 허리가 둥그렇게 굽어요. 자, 이 자세가 나오실 거란 말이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액션이 있어요. 머리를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면서 숙여주려고, 숙여주려고. 자, 좋은 자세인가요? 아니에요. 정말 나쁜 자세예요. 머리를 누르면서 이 굽은 허리에 더 하중을 주기 때문에 허리가 더 말리게 되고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아주 나쁜 자세예요. 자, 두 번째로 많이 하시는 자세 있어요. 자, 무릎 뜬 상태에서 여기서 허리를 이렇게 세워보려고, 잘 세워지지도 않을 뿐더러, 자, 허리를 세우려고 그러면 다리가 이렇게 또 따라서 올라온다는 거죠. 자, 이 두 가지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드리면서 이 나비 자세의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거든요. 자, 보시기 전에 좋아요 먼저 빨리 눌러주세요. 자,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억지로 내리려고 하지 않아도 되고요. 허리를 일부러 세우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블럭은 반드시 있는 게 좋아요. 블럭 없이 하는 거랑 블럭 있이 하는 거랑 완전히 천지 차이거든요. 자, 지금 그냥 내가 원래 되는 자세에서 시작을 해서 블럭을 팔로 이렇게 밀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원래 손으로 막 요만큼 뻗으려고 하는 것보다 블럭을 밀면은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존재하면서 얘를 조금 더 밀어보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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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내가 평상시에 뻗는 팔의 위치보다 훨씬 더 앞으로 뻗어낼 수가 있게 돼요. 이 팔을 뻗어내는 자체가 어디에 도움이 되냐면 앞으로 팔이 뻗어지면서 뒤로 밀려있던 골반이 앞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이동을 하게 되면서 고관절이 열어지고요. 고관절이 열려야지 무릎이 땅으로 내려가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기다리실 수 있는 분들은 충분히 기다려주고, 나는 너무 힘들어서 못 기다리겠다. 그러면 일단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세트 수를 조금 길게 한다든지, 나는 좀 참을 수 있으면 조금 시간을 들여서 기다려준다든지, 이거는 여러분들의 운동 상태에 따라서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해볼게요. 쭉 밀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그냥 잊지 마시고 한 칸 더 손끝을 더 뻗어나간다고 생각하고 더 뻗어나가세요. 그러면 여지껏 한 번도 내려가지 않던 무릎도 내려가고 고관절도 열리면서 고관절 주변이 뻐근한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스트레칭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충분히 해준 다음에 그 다음 스텝으로 원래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거, 거기서 이렇게 허리 세우려고 하는 거 그냥 세워져요. 자, 고관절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그냥 손쉽게 발 잡고서 이렇게 당겼을 때 허리 세우는 것도 해볼 수가 있고 억지로 무릎 내리지 않아도 무릎은 내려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떤 거 해줘요? 자, 허리도 펴졌으니까 허리 골반에 좋을 것이고 다리 찢기 할 때도 항상 제가 먼저 허리 골반부터 세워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것도 훨씬 편안하게 되고 좌전굴 같은 거 할 때도 이렇게 세워진 상태에서 다리 스트레칭만 집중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진짜 너무 드라마틱하게 나비자세 바꾸실 수 있거든요. 오늘 당장, 지금 당장 해보세요. 자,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